안녕하세요. KA4 카니발 차박레일 전문 시공점 광명넘버원입니다. 안전검사 인증 완료한 제품으로 차박레일 개조 진행해보세요. KA4 카니발 특성상 2열 평탄화를 만들어주고 그 위로 레일이 지나갈 수 있도록 개조 진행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타사 중국산 제품이 아닌 안전검사 인증 완료한 제품이라는 거에 포인트를 두겠습니다. 7인승은 차박레일 개조만 해주면 일상생활 시에도 차박 시에도 뒷legroom 확보가 가능한 장점이 있죠. 9인승 대비 비교적 간단한 작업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안전검사 인증 완료된 평탄화 브라켓으로 레일 개조 작업이 시작됩니다. 영상에 보이는 만큼 레일 개조가 진행되며 이어붙임, 용접 붙임 없이 11자 통레일 그대로 작업될 거예요. 그런데 카니발 실내에서 저렇게 쇠판이 보이도록 안 예쁘게 사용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같이 작업되는 작업이 바닥장판 시공입니다. 바닥장판으로는 대표적으로 엠보싱 바닥장판, 요트 바닥 가장 많이 진행해 주시죠. 엠보싱 장판 역시 다양한 종류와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으며 오늘은 기본 엠보싱 장판으로 작업되었습니다. 쇠판 브라켓만 있는 것보다 장판 작업되니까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졌죠? 기존 장판 작업되어 있으시다면 기존 장판 그대로 차박레일 개조 작업만 단품 시공 가능합니다. 차박레일 활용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1열, 2열 시트 앞으로 쭉 밀었을 때 생기는 뒷 legroom은 약 195cm의 공간으로 차박 활용부터 짐적재 공간까지 활용도 높게 사용될 것 같습니다. 성인 남자 185cm가 누워도 넉넉한 공간 완성되고요. 7인승 전용 차박 매트 추가적으로 깔아준다면 더욱 포근한 휴식 공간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순정 직물 소재 대비해서 엠보싱 장판 진행 시 깔끔한 실내 관리와 간편한 청소 가능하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요트 바닥 시공으로 차박 레일 개조 진행도 가능합니다. 패밀리카 카니발 차량인 만큼 안전검사 완료한 제품으로 시공 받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 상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